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컨텐츠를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도대체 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잘 나갈까 이런 고민을 해봤습니다. 자, 현재까지 6승 1패로 서부 컨퍼런스 피닉스 선즈와 함께 공동 2위를 달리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이유를 또 제 기준으로 한번 꼽아봤습니다. 자, 농구는 뭐 공격은 관중을 부르고 수비는 우승을 부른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올 시즌 현재까지 행보는 수비로서 귀결이 됩니다. 자, 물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시즌 초반 일정이 상당히 수월하긴 했어요. 스케줄 강도 자체가 뭐 가장 좋은 팀 가운데 하나였습니다만, 만약에 정말 수비가 엉망이었거나 아니면 뭐 지난 시즌 정도였더라면 6승 1패는 절대 나오지 않았겠죠. 자, 최근 5년 동안의 defensive rating을 보시면 2020-21 시즌 때 defensive rating이 무려 5위였는데 play-in 토너먼트 탈락했습니다. 자, 이때는 공수 밸런스가 그만큼 좋지 못했고, 우승을 차지했던 2021-22 시즌 때 defensive rating은 1위였습니다. 106.9로서 그때 우승을 달성을 했었고요. 2022-23 시즌에는 17위로 떨어졌습니다. 이때는 2라운드 LA 레이커스에게 지면서 탈락했죠. 2023-24 시즌, 지난 시즌은 defensive rating이 역시나 평범한 수치였죠. 15위. 그리고 또 play-in 토너먼트 탈락했습니다. 자, 그런데 올 시즌 현재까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defensive rating은 전체 2위입니다. 이대로 간다면 어게인 2022가 가능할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물론 이제 댈러스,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보스턴, 클리블랜드 이렇게 만나야 돼요. 여기서 저 수치들이 쫙쫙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초강팀을 안 만났기 때문에 사실 저 수치 자체에 거품이 있을 수도 있죠. 자, 하지만 7경기라는 샘플을 보고 저희가 판단을 했을 때는 일단 현재는 defensive rating 2위다. 그리고 offensive rating이 좋은 것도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대부분 defensive rating이 좋았을 때 좋은 성과를 냈고 그리고 훌륭한 마무리를 했다는 측면에서 대단히 반가운 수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수비의 끝은 수비 리바운드가 돼야 되죠. 그런데 수비 리바운드가 되지 않고 공격 리바운드를 많이 내준다면 이 또한 팀의 막대한 지장을 초래합니다. 자, 그런데 현재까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최고의 공격 리바운드 팀인 동시에 리바운드 점유율, 리바운드 마진도 좋은 팀이에요. 현재까지 리바운드 마진 7위, 플러스 2.7개입니다. 제 생각에는 리바운드 마진이 마이너스만 되지 않으면 오케이예요. 그런데 플러스 2.7개라는 건 상당히 훌륭한 높이, 보드 장악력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결국 defensive rating과 수비 리바운드, 전체적인 리바운드 점유율은 저는 긴밀하게 연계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수비력을 나타내는 바로미터가 야투 허용률입니다. 예, 그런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야투 허용률은 두 번째로 낮아요. 즉 두 번째로 좋다는 뜻입니다. 예, 그만큼 굳건한 방패로서 현재 첫 7경기를 잘 치렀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defensive rating이 잘 나오려면 일단 1차 스탯도 잘 나와야 돼요. 수비를 나타내는 1차 지표는 역시나 스틸, 블락, 이 두 가지 hustle stat이잖아요. 스틸 4위, 블락 4위입니다. 그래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물론 이 지표가 낮아질 수도 있고 높아질 수도 있겠지만 뭐 향후 스케줄을 감안했을 때 현상 유지만 하더라도 대성공이다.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현재까지 거두고 있는 성과는 대단히 긍정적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오클라호마시티, 댈러스, 클리블랜드, 보스턴을 만났을 때 과연 이 수치가 어떻게 유지되거나 변경되는지를 보시는 것도 또 골든스테이트 팬이라면 지켜볼 만한 그런 관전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아주 훌륭한 수비력과 맞닿아 있는 부분인데 야투 마진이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 야투 성공률은 전체 7위예요. 그러면 공격 전개도 나쁘지 않은 거죠. 야투 성공률이 결국에는 그 팀의 공격 효율, 그 다음에 공격력, 전체적인 창의 날카로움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야투 성공률이 7위입니다. 그리고 야투 허용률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2위라고 말씀을 드렸죠. 41.5%예요. 골든스테이트를 만나는 팀들은 야투 5개 던지면 3개 놓치는 거야. 최상급인 거죠. 그래서 마진을 따졌을 때 플러스 6.2%입니다. 이게 전체 3위예요. Net rating과도 아주 연계가 돼 있는 그런 기록이라 볼 수가 있겠고, 3점 성공 개수도 한번 볼게요. 골든스테이트 하면 시스템 농구, perimeter 공격, 또 3점 공격, 이런 시스템 농구에 아주 또 적합한 그런 팀이잖아요. 3점 성공 개수가 현재 16.4개, 전체 2위입니다. 리그에서 두 번째로 3점을 많이 넣고 있어요. 3점을 허용한 개수도 10.3개니까 전체 가장 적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3점을 많이 넣는데 상대는 3점을 못 넣게 가장 잘 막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마진을 따지고 봅시다. 플러스 6.1개예요. 전체 2위. 플러스 6.1개의 3점을 마진으로 가져간다는 건 곱하기 3을 했을 때 18.3점을 3점 라인 바깥에서 상대보다 더 넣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이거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본인들의 컬러에 부합하는 농구를 지대로 하고 있다. 많이 넣으면서 상대로부터는 적게 넣게끔 만드는 거잖아요. 굉장히 긍정적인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3점에 대한 성공률, 허용률은 어떨까요? 일단 3점 성공률은 16.4개를 39.1%의 확률로 넣고 있습니다. 전체 4위고요. 3점 허용 개수와 3점 허용률은 아주 정비례하겠죠. 3점 허용률이 28.3%, 전체 1위입니다. 그만큼 골든스테이트의 pick and roll 대처, perimeter 수비력이 엄청나다는 거죠. 마진을 보니까 플러스 10.8%예요. 이거는 압도적인 1위. 그러니까 3점 라인 바깥에서는 적어도 현재까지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쫓아갈 팀이 없다. 3점 라인 바깥에서의 창과 방패는 현재까지 리그 최고 수준이고 스티브 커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스케줄 강도가 강해지면 저 기록들은 떨어질 수 있겠지만 현재까지의 기록은 놀랍다는 거죠. 자, 그리고 확실한 업그레이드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일단 이번 여름에 나간 선수들을 살펴보면 다리오 샤리치, CP3, 클레이 탐슨입니다. 다리오 샤리치, CP3, 클레이 탐슨 모두 다 NBA를 대표하는 베테랑들인데 샤리치는 덴버 너게츠에서 뭐 별다른 존재감이 없습니다. 크리스 폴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30밀을 연봉을 보장하지 않으면서 결국 이별을 택했고 샌안토니오 스퍼스로 가서 노익장을 과시하고 있어요. 거의 뭐 180 클럽에 들었고 어시스트 평균 9개 맹활약을 하고 있고, 클레이 탐슨과도 저는 깔끔하게 이별을 잘 했다고 봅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도 탐슨의 빈자리를 여러 선수들로 잘 채우고 있고, 클레이 탐슨도 댈러스에서 새 출발이 현재 나쁘지 않거든요. 14.7득점, 3점 38.7%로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신에 이들을 대신해서 영입한 선수들의 면면을 보면 일단 버디 힐드 최고죠. 클레이 탐슨의 공백을 메우고도 남습니다. 벤치에서 7경기 가운데 6게임을 출전을 했는데 팀 내 평균 득점 1위예요. 21.9득점, 그리고 리바운드 4.3개, 야투 51.4%, 3점 50%, 자유투 85.7%. 어마어마한 효율을 보여주고 있죠. 벤치에서 6게임을 출전했는데 현재까지 스테픈 커리를 제치고 득점 1위라는 것, 이것 자체가 현재 뭐 리그 일정에 약 한 11분의 1 정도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대단히 훌륭한 출발이 아닐까 싶고요. 자, 카일 앤더슨도 기록 자체는 평범합니다. 하지만 쓰임새가 다양해요. 기본적으로 수비를 잘하는 선수고, 지난 워싱턴 위저즈전에서는 드레이먼드 그린, 카일 앤더슨, 케번 루니와 함께 3 빅으로 나섰습니다. 그만큼 스티브 커 감독이 굉장히 범용성을 갖고 이 선수를 활용할 수 있음을 또 나타내는 그런 증거였죠. 야투와 3점은 뭐 아직까지 궤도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슈팅이 원래 뭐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하지만 쓰임새가 워낙 다양하고 머리가 좋습니다. 그리고 발은 느리지만 손이 빠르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서 계속 주요 로테이션에 들 것으로 보이고요. 디앤서니 멜튼은 부상 때문에 현재 3게임 출전에 그치고 있습니다. 뭐 야투 3점 전부 다 좋지 못하고 원래 어시스트나 playmaking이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 이 선수의 강점은 수비라고 볼 수가 있는데 브랜든 포젬스키 혹은 뭐 GP2 이런 선수들과 함께 출전 시간을 놓고 다투겠죠. 로스터 깊이를 더욱더 키울 수 있다는 측면에서 디앤서니 멜튼도 반드시 돌아와야 되고, 스티브 커 감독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우리는 12 로테이션, 13인 로테이션까지 쓸 수 있다. 정규 시즌을 굉장히 긴 호흡으로 바라보면서 로테이션을 폭넓게 가져가는 건 스테픈 커리, 드레이먼드 그린 또 이런 베테랑들의 부담을 줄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로테이션이 폭넓고 깊을수록 좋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멜튼의 가세 부상 복귀는 긍정적인 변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이 올 여름에 일 처리를 잘했기 때문입니다. 똑똑한 영입을 했기 때문인데, 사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여러 차례 실책도 저질렀죠. 제임스 와이즈먼을 뽑는다든지 켈리 우브레 주니어를 데려온다든지 혹은 조던 풀과 또 큰 금액의 계약을 맺는 그런 여러 가지 실수들이 있었는데, 밥 마이어스 단장이 떠나고 나서 마이크 던리비 주니어 단장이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단장 자리를 맡고 나서 첫 번째로 한 일이 조던 풀을 내보내는 거였어요. 그리고 지금 조나단 쿠민가와 성급하게 계약을 맺지 않고 있죠. 굉장히 냉철하게 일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클레이 탐슨 보냈고 CP3와도 이별을 택했고 대신에 아주 그 자리를 영리하게 잘 채웠죠. 자, 큰 salary를 차지했던 동시에 노쇠화 단계에 접어들었던 CP3, 탐슨과 이별을 했습니다. 그 빈자리를 힐드, 앤더슨, 멜튼 같은 외부 영입, 그리고 영건들의 성장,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 브랜든 포젬스키, 모제스 무디, 쿠밍가 이런 선수들의 성장으로 메우면서 7경기를 치른 현재 6승 1패로 서부 2위입니다. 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마이크 던리비 주니어 단장의 영리한 일처리가 있기 때문이죠. 모제스 무디와는 3년 39밀의 계약을 맺었지만 현재 쿠민가와는 간극이 굉장히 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금 연장 계약에 합의하지를 못하고 있고, 이것 자체가 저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거든요. 예, 모든 선택, 모든 계약에 지금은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테픈 커리는 3년 정도 뛰면 이제는 뭐 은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3년 동안 우승팀으로서의 면모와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섣부른 판단은 금물인 거죠. 자, 그리고 스티브 커 감독도 변했습니다. 쿠민가를 주전으로 썼다가 얘가 아니다 싶으니까 바로 벤치로 내리고, 또 과감하게 예전보다는 영건들을 많이 쓰고 있고요. 또 이런 로테이션 변화뿐만 아니라 챌린지 성공률도 높아졌어요. 드레이먼드 그린도 본인이 실토했습니다. 내가 작년에 너무 흥분해서 우리 벤치 쪽을 보면서 이거 무조건 돌려보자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내가 틀린 적이 많았다. 드레이먼드 그린도 본인이 그런 부분들을 반성을 했고, 스티브 커 감독도 챌린지 성공률에 대해서 더 이상 좌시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70%가 넘는 챌린지 성공률을 기록을 하면서 6승 1패의 성적에 또 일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긍정적인 변화들이 현재 골든스테이트를 더 높은 성적으로 이끌고 있고, 이제부터가 뭐 본격적인 시험 무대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 출발이 나빠서 나쁠 거 없습니다. 예, 순조롭게 출발을 했고 훌륭한 스타트를 가져가면서 이제 보스턴, 클리블랜드, 오클라호마, 댈러스 등등을 만나기 때문에 자, 이 4연전 강팀들과의 연전이 또 어떤 식으로 마무리될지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골든스테이트와 보스턴의 경기 아주 재밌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이 보스턴은 제일런 브라운이 나서지를 못합니다. 자, 반면 골든스테이트는 좋은 분위기 속에 TD 가든을 찾게 되는데 이 빅매치 또 저희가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춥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